음. 홍익 인 간 이보형 작시 낭독. 널리 유익한 인간이 되어라. 누구에게 누가 한 말인가? 경천애인, 사람다운 사람, 순수한 마음에서만 가능하다. 무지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겁 많은 사람, 탐욕적인 사람, 유해무익, 이기심 가득한 사람, 소탐대실 해가망신을 한다. 게으르고 감각적인 쾌락만 찾는 자기 통제를 못하는 사람, 충동적이고 감정 흐름에 치우친 사람은 자해 타살에 거리낌이 없다. 양심이, 훈계가, 법과 간섭이 소용없는 사람은 사회와 집단의 암존재이다. 질서와 분별, 성별은 중요한 세상 운행의 요소. 신을 경외하는 홍익인간의 소망. 지음받고 태어나서 자각하며 갖는 역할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는 것. 나의 존재와 생각, 언행으로 가족, 이웃, 나라 안팎이 행복해진다면 생로병사 초연히 맞이하면서 사랑하고 사랑받는 노고를 습관처럼 하자. 창조주 신과 만물의 영장 사람, 그리고 동물, 식물 모두가 기뻐한다. 홍익 인간이 되어라. 내게 한 말이고 내 주변의 모든 생명이 하는 부탁이다.